오늘 시간에는 진짜 성공한 인생이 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지 표지를 보면 해마다 올해의 인물을 선정을 합니다. 타임지가 그 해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쳤던 사람 한 명을 선정을 해서 공개하고 또 연례 이벤트를 갖습니다. 여기서 영향력 있는 사람은 비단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친 사람뿐만 아니라 나쁜 영향력을 끼친 사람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의 인물은 좋은 쪽으로 영향을 끼쳤든 나쁜 쪽으로 영향을 끼쳤든 뉴스 가치가 많이 있었던 사람을 이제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20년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뽑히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은 영향력을 끼쳐서 저렇게 타임지 표지에 올해의 인물로 뽑히게 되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영광입니다. 성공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또 각종 잡지나 뉴스에서 보면 타임지에서는 또 그 해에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100명을 또 따로 뽑기도 합니다. 또 포춘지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위대했던 지도자 50명을 또 뽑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을 빛낸 위인들 100명이라는 노래도 있고 또 세계사를 움직인 사람 100명이라는 또 책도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또 평범한 사람들도 유명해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2020년도 작년 한 해에 유튜브를 통해서 가장 유명해지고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이 공개가 되었는데, 놀랍게도 1등은 유튜브 채널 장난감 채널을 운영했던 라이언스 월드를 운영하고 있었던 9살 소년 라이언 카치였습니다. 현재 라이언 카치가 운영하고 있는 이 유튜브의 구독자 수가 4,170만 명이고 작년 한 해 동안 벌어들였던 수익이 2,950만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 327억을 그 <laughs> 어린아이가 벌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린 나이에 돈 많이 벌고 유명하게 되면 진짜 성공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세상적 가치로 봤을 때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명예를 얻고 출세하고 부자 되고 유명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고 대박나는 인생을 꿈꿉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평가를 해주시면서 여인이 낳은 사람 중에 가장 큰 자라 평가를 해주십니다. 즉, 지금까지 살았던 사람들 중에서 세례 요한만큼 중요하고 위대하고 영향력이 있던 사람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어떻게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진짜 성공한 인생이 되는 성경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함께 말씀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세상의 높은 곳에 올라서는 성공보다 하나님 나라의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려고 나갔느냐? 당시에 그 유대 광야 근처 요단강 주변에는 갈대가 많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갈대는 바람이 불어오면 이리저리 흔들리게 됩니다. 흔들리는 갈대는 세상 사람들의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이것이 좋다 하면 이리로 몰려가고 저것이 좋다 하면 저리로 몰려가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유혹과 편안함과 즐거움과 만족을 찾기 위해서 이것이 좋다 하면 우르르 이곳으로 몰려가고 저것이 좋다 하면 저곳으로 우르르 몰려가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 표현하기를 여자의 마음이 갈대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또 남자들이 줏대가 없이 이랬다 저랬다가 할 때에 또 그 마음이 갈대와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우리들의 마음은 깊게 바르게 심겨져 있지 못합니다. 우리들은 세상의 약삭빠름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쉽게 갈아탑니다. 신용도 의리도 너무나 쉽게 저버립니다. 이런 방식으로 성공과 명예를 얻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또 사람들에게 질문하십니다. 너희가 그러면 광야에 왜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는 사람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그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이 부드러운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타락한 정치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높은 자리, 권력을 얻기 위해서 로마에 아부를 했습니다. 돈으로 매수를 해서 권력을 샀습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원했던 성공이었고 명예였고 부였습니다. 그들은 왕궁에서 살고 있었고 부드러운 옷, 좋은 옷을 입고는 있었지만 그 모습 역시 예수님이 원하셨던 진정한 성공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면 너희가 광야에 왜 나갔느냐? 선지자를 보기 위해서 나갔느냐? 옳도다. 당시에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을 따라다녔던 사람들 중에는 에셈파 쿰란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세상을 떠나서 세상과 단절하고 자기 자신들만의 독립적이고 신비적인 영성을 추구했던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보니까 세상이 너무 썩고 세상이 정말 꼴도 보기 싫어서 이 지긋지긋한 세상을 떠나서 광야와 같은 곳에 나아가고 동굴과 같은 곳에 숨어 살면서 고행과 수도를 하면서 자기들만의 어떤 독특한 신앙의 영성을 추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영적인 것을 추구했다 할지라도 에셈파 쿰란 공동체와 같은 사람들 역시 자기 자신들만의 독특함을 추구했던 겁니다. 자기 자신들만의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저 세상 사람들보다는 영적으로 뛰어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시도보다는 세상을 떠나서 살려고 했던, 은둔 생활을 하려고 했던 그런 영성을 갖고 있었던, 자신만의 어떤 영적인 충만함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역시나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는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시면서 세례 요한만큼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리저리 갈대처럼 흔들리는 사람들과도 다르고, 부드러운 옷을 입고 왕궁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도 다르고, 세상과 동떨어져서 신비적인 영성을 추구하고 있는 사람들과도 다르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이 모든 사람들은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가 한결같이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것을 골라서 갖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손에 얻으려고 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달랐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정체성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3장 16절 중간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당시에 이스라엘에서는 종들이 주인의 신발끈을 풀어주고 그 발을 닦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먼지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샌들과 같은 신발을 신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바깥에 외출을 했다가 집에 다시 돌아오게 되면 종들은 주인의 신발끈을 풀어주고 그리고 그 발에 먼지를 씻겨 주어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고백하기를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조차 풀기에 그것조차 감당할 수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묵상을 해봤습니다. 세상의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것이 겸손입니다. 근데 성경적인 겸손은 예수님의 크심을 경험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세례 요한은 단순하게 인간적인 겸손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크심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솔직히는 세상에도 자기 자신의 낮음을 알고 있는 겸손한 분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크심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크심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크신 예수님 앞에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자기가 얼마나 낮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거예요. 세례 요한이 왜 사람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는 평가를 받았을까요? 세례 요한이 단순하게 인간적으로 겸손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사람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평가를 해주신 중요한 이유는 뭐였냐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 왕 중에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예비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님의 크심을 경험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크신 분이라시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지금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앞에서 낮아지는 여러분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까? 제가 죄송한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좀 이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뭐 딱지치기를 하든 구슬치기를 하든 달리기를 하든 항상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잘 했습니다. 제가 항상 친구들을 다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도 제가 친구들보다 뒤처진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도 잘했고 운동도 잘했고 친구들이 항상 저를 좋아해 줬습니다. 그리고 공부만 잘했던 그 이기적인 학생들은 왕따를 당하기도 하는데 저는 좀 성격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 친구들 중에 좀 나쁜 그 친구들이 있잖아요. 좀 나쁜 부류의 친구들. 그 친구들하고도 제가 상당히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교에 갔을 때도 좋은 대학 들어갔고 이제 좋은 직장 이제 잡게 될 거고 돈 많이 벌고 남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올라서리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참 한편으로 인생의 성공을 그런 방식으로만 찾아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그래도 이 top class에 속해 있다라고 그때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 가치관은요, 꼬맹이가 구슬치기 잘하고 딱지치기 잘하는 거 그거 하나 가지고도, 그것으로 친구를 이겼다라는 그 마음 가지고도 내가 성공한 인생이라고 착각하면서 사는 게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인생의 가치관이 한순간 무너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찾아오는 죽음 때문이었습니다. 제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인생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제가 만나게 되었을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가 되신다라는 그 고백을 제가 신앙의 고백으로 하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제가 비로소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체험하게 되었을 때에 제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인생의 진짜 가치와 목적이 세상의 성공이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은 세상이 작게 보입니다. 내 자신도 작게 보입니다. 그리고 도토리끼리 세상에서 키재기 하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누가 성공한 사람일까요? 세상의 높은 곳에 올라선 사람이 성공일까요? 돈 가지고 있고 명예 가지고 있고 부귀를 가진 사람이 성공한 사람일까요? 광야에 있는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줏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부드러운 옷을 입고 좋은 옷을 입고 세상 권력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 또한 동굴 속에 숨어 살면서 자신만이 특별한 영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착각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성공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세례 요한과 같이 큰 사람이 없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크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큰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높였고 자기 자신은 낮추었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크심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그 앞에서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진짜 경배하고 높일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열심보다 천국을 침노할 정도의 열심을 가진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열심히 있어야 됩니다. 뭔가를 열심히 해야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잘 것 다 자고 놀 것 다 놀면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성공을 하려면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일에 미칠 정도가 돼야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는 놈 위에 걸어가는 놈이 있고, 걸어가는 놈 위에 뛰는 놈이 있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습니다. 그럼 그 나는 놈 위에 누가 있는지 아십니까? 나는 놈 위에 붙어서 나는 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에 붙어가지고 힘 하나 안 들이고 날아가는 놈이 있습니다. 남들 잘하는 거에 살짝 이렇게 빼앗으면서 남들의 성공에 붙어서 자기가 유익 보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아무튼 세상에서 성공을 하려면 매사에 부지런도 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고 실패해도 도전해 봐야 되고 7.8기 오뚜기 같은 정신도 있어야 되고 약삭빠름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열심보다 더 중요한 열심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평가해 주시면서 가장 큰 사람이라고 평가를 해주시면서 천국에서는 가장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라고 평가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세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큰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는 가장 작은 사람이라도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가 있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은 아무리 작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오히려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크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오늘 본 말씀 12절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 자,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 구절은 성경 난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해석하기가 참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천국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침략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먼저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죽고 나서 가는 천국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개념으로서의 천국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의미로서의 천국 개념입니다. 그리고 천국이 침략을 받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신학적인 해석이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표적인 해석은 뭐냐면 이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라는 것을 부정적인 개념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즉 천국이 강탈당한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 또 로마 제국의 권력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 적대 세력들에 의해서 천국이 강압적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 또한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해석은 여러 가지 좀 난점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지지를 받지를 못합니다. 두 번째 이제 해석이 긍정적인 해석인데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라는 의미를 좋은 의미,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침노하는 자는 누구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즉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 가운데 이렇게 소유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해석이 이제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동의를 받고 있습니다. 천국이 침노당한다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든 긍정적으로 보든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왜 세례 요한의 삶과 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서로 연관이 되었을까요? 왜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세례 요한의 시대부터는 이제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복음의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장차 오게 될 예수님을 믿게 됐을 때 예수님으로부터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람들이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 위선적인 신앙생활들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틀에 맞춰져 있는 전혀 은혜도 없고 감격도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만 있었던 거예요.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타락했고, 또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은혜를 삶 속에서 갖지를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천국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임함을 선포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회개를 해야 됐고, 통곡을 해야 됐고, 기존의 삶을 바꿔야 됐고, 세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마음을 다해야 했고, 열심을 다해야 됐고, 진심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천국은 사모하는 사람들의 것이었습니다. 천국 복음을 구하고 듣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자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던 거예요. 물론 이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는 의미가 그러니까 우리들이 열심을 가지고 뭔가를 하면 행위로서 구원을 얻는다는 거냐, 그런 뜻은 아닙니다. 다만 이 천국의 소중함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열심을 다해서 사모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 사람은요, 예전의 삶과 달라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회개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 당시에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은 새로운 삶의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대단한 삶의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핍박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열정을 막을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열정을 막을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라. 천국을 침노해 들어갈 정도의 그런 열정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즘 우리들의 모습을 봤을 때 우리들이 겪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이제 1년 동안 장기화되다가 보니까 우리들의 신앙의 영성이 완전히 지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많이 다운되고 지쳐 있습니다. 이 힘든 상황을 뚫고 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가만히 숨만 쉬는 것도 힘듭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숨만 쉬는 것도 그냥 힘들게 지금 느껴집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신앙 성장을 위해서 뭐 도전을 하고 뭘 해봐야 된다라는 게 이 귀에 <laughs> 들려오지를 않습니다.
그렇다고 또 지금처럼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자니 내 신앙이 이게 어떻게 될 것 같은 지금 위기 상황이 지금 찾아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기가 싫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바로 오늘 본문 말씀 뒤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끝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끝이 나는데 그 바로 뒤에 귀 없는 자들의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17절 말씀. 자, 시작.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솔직히는 이게 우리들의 마음이고 모습인 것 같습니다. 말씀이 눈에 요즘 안 들어옵니다. 기도가 입 밖으로 나오지도 않고 찬양을 막 박수치면서 손을 들고 찬양하는 모습을 갖기가 참 어렵습니다. 물론 이해는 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뭘 해도 신이 나지 않고 뭘 해도 재미가 없고 뭘 해도 피곤하기만 합니다. 근데 또 솔직히 가만히 보면 내가 내 삶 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많이 보고 있고 뭐 넷플릭스도 많이 보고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피곤합니다. 아무튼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을 침노해 들어갈 정도의 그런 신앙의 영성과 열심을 가져야 된다. 적극적으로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해야 한다. 세상에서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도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사는데 내 인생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영적인 것에 어찌하여 게을리하고 있느냐고. 천국을 침노해 들어갈 정도의 그런 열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이 묵상을 하면서 세례 요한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사모하는 자들의 겁니다. 간절히 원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성공의 가치가 달리 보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제대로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열심을 가지세요. 천국을 침노해 들어갈 정도의 그런 신앙적 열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성공적인 가치가 아니라 정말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진짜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